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오희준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이사 온 지 조금 됐는데 그냥 뭐 거의 난장판입니다. 네, 오늘 제가 해드 소개해드릴 취미는 민물 루어 낚시인데요. 일단 오늘은 장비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네. 자, 자, 민물 루어 낚시 할 때 쓰는 제 장비들입니다. 원래 더 많았었는데 좀 팔았어요. 근데 이게 끝이 없어요. 약도 없고 장비병이라고 예전에 한번 걸려가지고. 네. 이게 베이트릴이라는 건데 낚싯대에 이렇게 결합을 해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건 이제 스피닝릴. 요 스피닝으로 제압할 수 있는 물고기 힘 뭐 그게 있고, 이 베이트릴로 물고기를 제압할 수 있는 그 힘이 있는데, 어, 확실히 얘보다는 이 베이트릴이 훨씬 그 힘이 좋죠. 물고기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이. 제가 요즘에 많이 쓰는 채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민물 루어 낚시는 생미끼를 쓰지 않습니다. 요런, 요런 루어도 있고요. 하드베이트라고 하는데, 예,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에 안에 뭐 구슬도 들어있어서 소리도 나고, 이렇게 관절이 있어서 물속에서 정말 물고기가 이렇게 유영하는 것처럼, 그 요즘 뭐 핫하다는 빅베이트인데, 아 이거는 좀 무겁고 좀 약간 포인트 파괴도 좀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최근에 이걸로 잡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뭐 거미뭐 이게 물 위에서 이렇게 뭐 곤충이나 뭐, 뭐 지렁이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게 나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거 이거는 이제 가재 같기도 하고 뭐 새우 같기도 하고.
이건 진짜 개구리같이 생기지 않으세요? 이거 내가 배스나 가물쳐도 이거 진짜 먹고 싶을 것 같아. 이걸로 많이 잡았어요 정말. 예전에 보니까 한강에서
그냥 아, 어떤 아버지가 이제 애기한테 나, 나뭇가지에다 낚싯줄 묶어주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끌고 다니는데 발에 달아주고 미끼 루어 달아주고 했는데, 와, 남들 다 못 잡고 있을 때 혼자 애기가 사십 센티미터짜리 배스 잡는 거 봤어요.
장비 아무 소용 없습니다. 낚시는 정말 제가 해보니까 많이 많이 해본 사람이 잘 잡아요. 오랫동안 그 데이터가 쌓여야지. 최근에 그 스위트홈에 나온 임수형 배우 제가 루어 낚시 입문시켰는데 맨날 낚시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손맛 보고 나면 아 이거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뭐 머리 식히고 좀 생각을 정리하러 간다고 하는데, 아, 낚시하면 정신 없습니다. 잡아야 되니까 노을이나 뭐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딱, 아, 예, 잡아야지 그것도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어디 어디 어디서 던질까? 어디 가야지 고기가 나올까? 아, 이걸 바꿔야지. 이거 안 나오면 이걸 바꿔야지.
생각 정리할 틈이 없습니다. 이제 갈 때, 운전하고 갈 때 뭐 그럴 때 이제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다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낚시가 정말 재밌는 게, 음, 어쨌든 이제 살아있는 생명체를 잡는 거잖아요. 정말 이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 바람 영향도 있고 온도, 물의 수온, 탁도, 뭐 전날 비가 왔는지 비가 안 온 지 며칠이 됐는지 뭐 그런 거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돼요. 고기 잡으려면 그냥 자기가 잘 가시는, 주로 가시는 데 가서 여러 가지 루어를 이제 자기 걸로 만들어 가지고 주력 채비를 만들어서 이제 도전해 보시면 네, 좋은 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장비만 많고 이제 저놈의 새끼 낚시도 못하는 거 아니야? 뭐 입만 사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는데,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우리 홍보팀을 데리고 가서 낚시하는 거를 한번 잡는 것도 보여드리고, 이게 홍보팀이 편집을 해버리면
우리 홍보팀을 데리고 가서 낚시하는 거를 한번 직접 잡, 잡는 것도 보여드리고.
네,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즐거운 취미생활 할 수 있도록 빨리 코로나 없는 세상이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조만간 차기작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많이 봐주세요. 배우 오희준이었습니다. 취미가 많아요. 소개할 것도 많고. 네. 요새 도시어부 좀 보고 있는데 뭐 바다낚시는 제가 많이 하진 않지만 아, 이, 뭐, 네, 한번 붙어보고 싶기도 하네요. 네.